어, 교회를 문 닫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도저히 어, 이제 살 길이 막막하거나 아니면 목회의 비전이 정말 이제 불씨가 꺼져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뭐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해서 새로운 비전을 받았는데 현실에 돌아와 보니 또 녹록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목사님들은 반드시 유튜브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공적 설교도 공적 설교인데 어, 생활적으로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제 방구석에서 편하게 얘기하는, 근데 편하게 얘기하지만 내가 이렇게 말하는 목적 자체가 목사님의 제이의 설교다, 제이의 목회다, 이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힘내십시오, 목사님. 포기하지 마시고 충분히 어, 내가 몰랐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새 땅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제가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 참석하신 목사님 중에 어, 원래는 교회를 포기하려고 했다가 다시 새 힘을 얻고 어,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것들을 이제 지나가는 어떤 이야기로 들었는데 가슴이 너무 아파서 어, 또 팬데믹 시즌 동안 한국교회가 만 개, 어, 만 오천 개 정도 없어졌다고 했는데 이 상황 가운데 목사님들을 위한 어떤 제 방법론, 목사님께서 힘을 내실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창출될 수 있는 어, 새로운 방법론 중에 하나를 어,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목 보고 바로 아시겠지만 저는 목사님께서 유튜브를 시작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적극적으로 목사님께서 유튜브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팬데믹 때, 어, 우리가 오프라인 예배가 거의 국가에서 이제 강하게 푸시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돌려서 비대면 예배라는 말 자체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기술 플랫폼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아찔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어, 예루살렘의 핍박을 피해, 어, 이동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복음이 퍼졌던 이런 영향처럼 오프라인에서, 어, 어떤 당하는 어려움을 타개하고자 하는 방법론으로 온라인, 그 중에, 어, 유튜브를 이용하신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미디어에서, 미디어에서 목사님의 어떤 생활 신앙적인 어떤 간증 또는 기독교 윤리적 차원에서, 그러니까 성도들이 궁금해하는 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가 이 복음을 갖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굉장히 궁금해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목사님께서, 어, 담당하셔서, 어, 유튜브 채널, 각자 자신의 채널을 만드셔서 누구누구 목사님입니다, 뭐 이렇게, 어, 얘기하시면서, 어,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어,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어, 그런 것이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목말라 했던 부분이 아닌가. 그리고 거기에서 새로운 복음의 어떤, 어, 뭐랄까, 어, 전파라고 할까요? 또 신앙생활의 단단한 어떤 유지라고 할까요? 성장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목사님께서 유튜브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 새로운 기회가 창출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대가 바뀌었다. 시대가 바뀌어서 오프라인, 어, 목회만 열정적으로 하실 수 있는, 어, 또 이제 역으로 말하면 오프라인 신앙생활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어떤 성도들의 어떤 이런 신앙생활 패러다임이 삼 년의 기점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렸다. 제가 십일월 선정도서로 이 책을 하려고 해요. 두 권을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삼 규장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약간 좀 우려 섞인 마음으로 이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어우, 제가 생각한 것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다시 이제 대면 예배로, 어, 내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 물리적인 몸뚱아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오프라인이 중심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도 우리가 무시하거나 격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없는 시대까지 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있는 곳에 목사님이 계셔야 된다라는 이 개념 하에서 성도들이 온라인이라는 바다에서 표류하고 있다고 하면 여기에서, 어, 목사님들도 같이 이곳에서, 어, 복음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꼭 공적인 설교뿐만이 아니고, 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요. 지금 목사님이 앞에 계시다는 생각으로, 어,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할 때는 논리적 기승전결 막 공부하고 얘기하거나, 어, 막 카페에서 얘기할 것들을 뭐, 어, 일주일 동안 준비하거나 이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전달 방식이 매우 유효한, 어, 영향을 끼치는 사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어, 편안하게 대화하는 방식으로, 처음엔 어색합니다. 처음엔 어색한데 그런 방식으로 성도님들이 어떻게 살아야 기독교적으로 사는 것이다. 아니면, 어, 유튜버, 저도 유튜버지만 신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증되지 않는 사람들이 아주 중요한 교리적인 것들을 말을 하는 영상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목사님께서 디펜스 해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용기를 내시라. 용기를 내셔서 이 유튜버, 아, 내가, 어, 자존심이지, 그런 마음 자체를 자기 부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의 목회의 어떤 방법론이 이 거시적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렸다는 것은 뭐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논문으로 나올 수 있다 할지라도 학자들의 이런 것들은 항상 이렇게 뭔가 일어난 다음에 이걸 분석한다는 어떤 미네르바 부엉이가 저녁에 우는 것처럼 그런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역사를 쓰고, 어, 문화를 개척해 나가는 어떤 뭐랄까요? 클라이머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은 행, 어, 행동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님, 어, 제가 지금 뭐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있지만, 그래서 저는 목사님께 꼭 유튜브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만약에 댓글로, 어, 누구누구 목사인데, 내가 목사인데 이게 궁금하다, 저게 궁금하다 그러면 제가 대답할 수 있는 한에서, 어, 답글을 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는 지금, 어, 지금 제가 대상으로 하시는 분은 한 오십 대, 육십 대 아니면 뭐 사십 대 중후반 이런 분들을 겨냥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왜냐면 제 나이 또래거나 제 나이 또래보다 살짝 위이신 분들은 기계를 다룰 줄 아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알아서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이런 것들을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목사님들은 영상 편집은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뭐, 어, 채널을 어떻게 만드냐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그런 게 궁금하면 일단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편집 기술에 대해서 벌써 생각하지 마시고, 목사님들은 뭐가 최적화가 돼 있냐면 자기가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말을 하지 않아야 될지에 대한 이 교리적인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이 이미 체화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카메라, 카메라 비싼 거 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목사님께서 쓰시는 핸드폰 있죠? 목사님께서 쓰시는 핸드폰이 있으면은 셀카 모드로 하시고, 또 카메라 설정 들어가서, 어, 화질 가장 높게 체크하셔가지고, 어, 뭐 삼각대가 없으시니까 뭐 책꽂이에 이렇게 올려두거나, 그래서 목사님께서 하고 싶은 얘기를 길게 하지 마시고 십 분 아니면 오 분 뭐 자기소개부터 시작해 보시는 겁니다. 오 분 찍으세요. 그리고 그걸 통째로 올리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올리냐? 목사님들께서 유튜브를 지금 현재 보고 계시다? 그러면 이미 목사님은 구글의 계정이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계정은 아이디를 말합니다. 구글의 아이디가 이미 있으신 건, 어, 네이버 아이디가 있으면 누구나 블로그를 개설할 수 있듯이 구글의 아이디가 있으면 누구나 이미 채널을 개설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디테일하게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냐라고 하시면 유튜브에 유튜브 채널 만들기라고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 아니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십시오. 그러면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캡처로 하든 영상으로 하든 그런 기초적인 영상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들께서 하나, 두 개 이렇게 체크하시고, 어, 자기 채널이 만들어지면, 어, 영상 업로드 해보기 누르시고 본인께서 오 분짜리, 십 분짜리 영상을 올리세요. 그러면 이제 뭐 다 됐다 안 됐다 이런 게 있거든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 누구 시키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부터 본인이 배워서 스스로 하는 게 경쟁력입니다.
누구한테 시켜서 이 사람한테 계속 일을 주다 보면은 결국 이 사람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예 내가 버벅거린다 할지라도 나부터 내가 스스로 알아가는 게 그게 경쟁력이다, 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자신 있게 영상을 올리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목사님들께서 아, 올려도 되나? 어, 올리면 안 되나? 아무리 고민하셔도 별 소용이 없는 게 목사님께서 영상을 올리셔도 처음에는 아무도 안 봅니다. 내가 이 영상을 공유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안 봐요. 그러면 어, 뭐 내 아내에게, 내 자식에게만 먼저 공유를 해서 피드백을 들어보거나 또 본인이 영상을 찍고 내가 이렇게 보다 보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내가 이런 표정을 짓는다고? 아, 내가 이런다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은 어, 사십 일 금식기도가 뭡니까? 사십 일을 딱 특정해서 어, 이 신앙의 어떤 이 여정을 걸어가듯이 목사님이 한두 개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카메라 두고 하고 싶은 말 계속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 개 아니면 오십 개 아니면 그래 하나님 내가 유튜브 백 개까지 업로드 해보고 거기에서도 반응이 없으면 하나님 그때는 나 책임지십시오. 이런 식으로든 구체적인 개수를 정해서 그것까지 순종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유튜브 백 개까지 찍어보겠다 이런 부분. 그래서 일 차적으로 목사님들께서 영상을 찍고 내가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하는 것에 심리적 진입장벽이 낮아지면 그 다음에 기초적인 편집 어플을 통해서 아, 이 부분은 내가 말실수했네 하고 잘라내는 것들을 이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영상을 찍고, 어, 올리시는 것부터, 어, 한번 도전을 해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아무리 삼십 개를 올려도 어, 조회수가 일, 이 이럴 수 있어요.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그러니까 백 개를 딱 목적으로 삼고 백 개를 찍는데 이 년이 걸리든 일 년이 걸리든 개수를 잡고 쭉 찍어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는 나도 모르게 유튜브 알고리즘에 성도들에게 나도 모르게 퍼지고 있는 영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영상이 성도들에게 많이 퍼졌다 할지라도 이 성도들이 어? 이거 듣고 더 듣고 싶다 했을 때 목사님 채널에 들어왔을 때 다른 영상들이 많이 있어야 이제 구독자가 자리 잡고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처음 영상에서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고 목사님들께서 첫 번째는 뭡니까? 어, 교회를 문 닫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도저히 어, 이제 살 길이 막막하거나 아니면 목회의 비전이 정말 이제 불씨가 꺼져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뭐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해서 새로운 비전을 받았는데 현실에 돌아와 보니 또 녹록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목사님들은 반드시 유튜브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저도 어, 저는 책을 읽는 사람이니까 사 년 전에 어, 이제 영상의 시대가 오겠다 하고 어, 좀 빨리 이렇게 유튜브로 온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 년 지나서 지금 보십시오. 이렇게 된 거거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목사님 한 분 한 분이 복음의 브랜드예요. 복음의 브랜드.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양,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자시지 않습니까? 목사님의 개혁주의 안에서 물론 서로 의견이 다르고 여기에서 또 과도기적으로 좀, 어, 필요한 어떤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신교가 갖고 있는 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의 각자 부르신 모양대로 이러저러한 말씀을 해주시라. 여기에서 말씀은 공적인 설교도 설교지만 아마 목사님이 공적인 설교를 핸드폰으로 길게 사십오 분 찍어서 올리고 또 서재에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현실적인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거나 이 두 가지 영상 중에서 항상 책상에서 편하게 얘기하는 영상이 조회수가 훨씬 높을 겁니다. 왜 그러냐? 대중이 그걸 바라는 거거든요. 성도들이 고린도 후서 전서 이거 보더라도 성도들이 평소 궁금해하는 거에 대한 바울의 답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 아, 성도들이 지금 생활적인 부분에서 이게 이제 기독교 윤리적인 부분이니까 생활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궁금해하는구나 라고 이제 시장에 대한, 여기서 시장은 크리스천 시장을 말하는 거예요. 제 단어가 약간 좀 비즈니스적인데 감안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장의 반응에 따라서 아, 아, 그러면 시장에 끌려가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런 걸 성도들이 궁금해하는구나 하면서 목사님의 이제 신학적인, 교리적인, 그리고 목사님의 신앙적인, 어, 간증적인 그런 부분이 녹아져서, 어, 십 분, 오 분, 뭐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 나, 나가시면 반드시, 반드시 알아보는 사람이 있고, 그러면 성도들은 내가 교회는 다니고 싶은데 어느 교회에 어느 목사님이 어떤 삶을 사느냐 이걸 몰라서 못 가는 성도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아, 이 목사님 참 좋다. 그러면 이제 댓글로 달 수도 있죠. 어, 목사님, 제가 목사님 교회 같은 지역인 것 같은데 어, 구체적으로 어디 교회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중에 이제 유튜브 설정에서 영상 더보기란에 어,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 주소나 이름 아니면 홈페이지를 써주실 수도 있고 이메일을 써주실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얘기가 좀 주저리 주저리 길어졌는데 목사님께서 지금은 유튜브를 병행하시거나 그 가운데서 전업 유튜버 같은 정말 멋진, 어, 방송 설교자 분이 이제 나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공적 설교도 공적 설교인데 어, 생활적으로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제 방구석에서 편하게 얘기하는, 근데 편하게 얘기하지만 내가 이렇게 말하는 목적 자체가 목사님의 제이의 설교다, 제이의 목회다, 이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면 유튜브 시장에서 정말 아기 창고라는 것 같은 이런 미디어 시장에서 복음의 소금 알갱이와 그리고 복음의 어떤 뭐랄까 라이트라고 할까요? 이런 역할로서 어, 우리 성도들이 뜻밖의 미디어라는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어떤 은혜의 체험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이제 책읽는사자 같은 평신도가 이런 영상을 안 찍어도 되는 어, 이런 시장이 어떤 성숙하다 보면은 그게 가장 어떤 좋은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어, 목사님, 어, 내가 목사님인데, 내가 목사인데, 이런 게 궁금합니다. 저런 게 궁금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다 쓸 수는 없어요. 이런 건 여러분, 어, 목사님께서 서치를 하시고 알아보시는 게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개념적인 부분이나, 뭐 또 평소 궁금하신 부분이나 저에 대한 거 말고 유튜브 할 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목사님. 포기하지 마시고 충분히, 어, 내가 몰랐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새 땅이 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